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포 국민임대가 입주 자격이 완화돼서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포 마송 A3블럭 국민임대주택 입주 자격을 완화해서 추가 모집을 합니다. 자격 요건을 살펴보면 일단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셔야 하고요. 소득 기준은 적용이 배제되었습니다. 총 자산 기준도 보지 않고요. 다만 자동차 가격은 보는데요. 자동차는 3,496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이번 모집 공고의 국민임대주택은 최장 30년까지 임대가 가능하며 분양 전환되지 않는 장기 공공임대주택이고요. 위치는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 마송 1로 9, 건설 호수는 8개 동 1088가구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2년도 6월달이고요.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기 때문에 관리비도 많이 나오진 않겠네요. 다음은 보증금 및 월세 보겠습니다. 먼저 29A 타입이고요. 실내 전용 평형은 9평입니다. 기본 보증금은 1014만원, 이때 월세는 11만 5천원이 나오게 되고요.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내시면 2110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6만원이고 보증금을 최대한 적게 내시면 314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12만 9천원이 나오게 되고요. 다음은 46타입입니다. 실내 전용 평형은 약 14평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본 보증금은 2,900만원, 이때 월세는 21만 3천원, 보증금을 최대한 많이 내면 5,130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10만 3천원까지 가능하시고요. 보증금이 모자르신 분들은 최대한 적게 내면 639만원까지, 이때 월세는 26만 1천원입니다. 보증금의 경우에는 100만원 단위로 조절이 가능하시니까요. 개인의 여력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단독 세대주는 본인의 세대별 주민등록 등본상에 세대 구성원이 없는 분을 말하며 전용면적 40제곱미터 이하의 국민임대주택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집 공고에 따라서 단독 세대주 제한을 풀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해당 모집 공고에는 없어서 아쉽네요. 일반 공급의 선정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순위, 일반 공급 100점 합산, 추첨 순으로 진행을 하고요. 1순위의 경우 현재 김포시에 거주하시는 분, 2순위는 서울 강서구, 경기도 고양시와 파주시, 인천광역시 강화군과 계양구, 서구에 거주하시는 분입니다. 다음은 점수표인데요. 김포시에 계속 거주한 기간에 따라 최대 3점, 청약통장 납입 횟수에 따라 최대 6점, 미성년 자녀 수에 따라서 최대 3점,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에게 3점, 부모, 자녀 간 육아 지원 세대에 3점, 사회 취약계층에게 3점 이 부여됩니다. 주거약자용의 경우에는 주거약자, 거주지 순위, 주거 약자용 주택공급 배점 합산, 추첨순으로 진행이 되고요. 주거 약자용의 점수는 부양 가족수에 따라서 최대 3점, 김포시에 거주한 기간에 따라서 최대 3점, 사회 취약계층 3점, 장애 정도에 따라서 3점과 1점이 부여됩니다. 필요하신 공통 서류로는 개인정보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예비입주자 중복선정 불가사항 확인서, 주민등록 등본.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으니까요. 꼼꼼하게 체크해보세요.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한데요. 가족관계 증명서는 상세 증명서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발급받으시는 서류는 모두 2월 3일 이후 발급 서류만 허용되고요. 특히 주민등록번호 13자리가 모두 나와야 합니다. 일정을 보면 신청 접수일은 2월 14일부터 17일까지, 그리고 현장 접수도 가능하신데요. 65세 이상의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신청자만 가능하신데 2월 15일부터 17일까지 가능하십니다. 현장 접수 장소는 LH 인천지역본부에서 가능하신데요. 주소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로 46번길 23 LH 인천지역본부 1층 접수실에서 가능하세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23일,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접수는 2월 28일부터 3월 4일까지, 당첨자 발표일은 6월 8일이고요. 계약 체결일은 6월 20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다음은 29타입 실내 평면도입니다. 침실과 주방, 현관, 욕실, 발코니가 있고요. 평수로 보면 약 9.03평이 나오게 되고요. 이 중에 거실과 침실이 13.44 제곱미터고 약 4.07평, 주방과 식당이 11.38제곱미터, 평수로는 3.44평이 나오고요. 욕실이 3.3제곱미터로 약 1평, 전용 면적에서 제외되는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가 6.27제곱미터, 약 1.9평이 나옵니다. 다음은 46제곱미터인데요. 전용 면적은 46.33제곱미터고 평수로 환산하면 14.03평이 나오게 되고요. 침실은 8.97제곱미터, 평수로는 2.71평, 주방과 식당의 경우 15.59제곱미터, 평수로는 4.72평입니다. 작은 방의 경우 7.1제곱미터, 2.15평이고요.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의 경우 9.16제곱미터, 평수로 2.77평이 나오네요. 이상으로 김포 마송 국민임대 알아봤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